하는 차가 가다 말고 쓰고 잘못된 신앙으로 기도하다가 보면 우리의 신앙이 다 실족하게 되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빛된 삶은 어떤 삶이냐? 기름을 계속 공급해서 마지막 신랑 되신 우리 주님이 오실 때 기름 등불 준비한 지혜로운 처녀같이 여러분 다 기름 등불 준비하고 계시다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다 신앙생활은 했지만 등불을 강검하지 않은 사람을 미련한 다섯 처녀라고 얘기했다면 그 사람은 다 준비를 하고 알고는 있지만 뭐예요? 언제 올지 몰라서 그냥 이번 주 빠졌네요. 그러니까 그 빠진 주간에 주님이 오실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늘 순결한 기름을 가져와서 늘 여호와 앞에 아침 저녁으로 등불을 보살피는 것이 뭐예요? 신앙의 생활이고 기도 생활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는 건 어둠을 물리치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빛으로 오셔서 나의 구원자가 되셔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주의 자녀로 살아나가는 거죠. 유명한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은 말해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러분, 껌껌하면 두렵고 무섭죠. 그러나 빛이 있으면 뭐예요? 두렵지 않고 무섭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예수님이 나의 인도자가 되시면 아무 걱정 없이 예수님 손에 잡혀서 가면 되죠. 앞으로 불기둥이, 뒤에서 우리가 위에서 구름기둥으로 우리 주님이 비춰주시면 가지만 우리가 스스로 가려고 그러면 깜깜 헤맨 절벽 어떻게 될지 모르죠. 우린 정말 앞길도조차 모르죠. 저 지평선 너머에 뭐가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지 우린 모르죠. 그러므로 순례의 길을 떠나면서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에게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겠다. 성막을 만들거라. 언약궤 중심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 안을 등불로 비춰갖고 꺼지지 않게 하라고 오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사람은 이 얘기 들을 필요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더 특별히 우리를 뭐야? 장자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제사장이 되게 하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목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의 목자예요. 여러분들이 등불을 밝히면 여러분들의 네 식구가 오늘도 환한 빛 가운데 살게 되십니다. 그러므로 이십 절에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라 그런 얘기입니다. 끊이지 않게.
등불이라고 하는 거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요, 꺼지지 않게 보살펴야 됩니다. 그럼 계속 날라와야죠. 순수한 것으로 해야죠. 시원찮은 건 마지막에 그냥 다 꺼져간다면, 물론 하나님은 자비로운 분이니까 상한 갈 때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그놈을 그냥 지키려고 애쓰시지만, 오늘 감나무로 찌어낸 순결한 기름 등불을 내게로 가져와서 끊이지 말고 등불을 켜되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잘 보살피는, 오늘 말씀 그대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두운 이 세상 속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등불을 공급받는 그 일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빛을 계속 바란다고 하는 건 내가 한순간도 쉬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요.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사명, 기도의 제사장이 되게 하셨다면 나의 역할은 뭐냐? 우리 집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끊임없이 꺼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등불이 아무리 멋지고 고급스러우면 뭐예요? 계속해서 공급해줘야 빛을 내는 거죠. 성령으로 또 순수한 것으로 근원 되시는 그분한테 가서 연결을 해서 가져다가 해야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내는 거죠. 오늘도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빛으로 이 땅에 오셨고 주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고 하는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에처럼 하나님의 성령과 능력이 기름 불 붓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꺼지지 않는 등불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혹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떤 때는 좀 이렇게 다운될 때도 있죠. 어떤 때는 정말 만사가 다 아, 귀찮아서 정말 뭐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처럼 다 모든 게 싫은 때가 있죠. 교회도 그런 슬럼프가 있을 거예요. 교회 가까운 초대교회 가운데 사 대 교회 같은 경우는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아주 표현을 어떻게 그렇게 해요? 겉모양은 교회인데 그 안에 생명이 없고 아무 소송함이 없고 그냥 빛이 나타나지를 않는다는 얘기죠. 왜 그래요? 겉모양이 있다고 해서 그게 교회가 아니라 살았다고 하는 이름만 있는 교회란 말이죠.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는 네가 계속해서 정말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는 야, 네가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구나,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예요? 아침 저녁으로 여름 겨울 일 년 내내 하나님께서 빛으로 이 세상 가운데 함께 하셔서 주님을 모시고 세상 사는 동안 세상의 빛으로 살아나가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면 뭐예요? 어둠이 물러가는 거고, 내가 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고요. 내가 가면 나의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빛의 날들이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인가 그런 말씀하죠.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셨으니 우리가 다 어둠을 물리치면서 마지막까지죠. 하나님의 귀한 빛이 꺼지거나 또 기름이 중단되는 그러한 일이 없이 보존되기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찬송 가운데 삼백칠십구 장에 이런 찬송이 있어요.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비추소서. 그 앞에 보면요, 존 헨리 뉴먼이라고 하는 분이 이 글을 만들었어요. 이 사람 영국 사람인데 천팔백 년도에 영국에서 태어나갖고 법률을 공부한 법률학자에다가 나중에 가서는 목사가 됐어요. 왜 목사가 됐냐면 법학 공부를 하고 잘 가다가 그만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래갖고서는 이탈리아의 아주 유명한 섬으로다가 어, 요양을 갔습니다. 요양. 그러니까 죽음과 어두움의 그림자가 그한테 막 쏟아부을 때 그가 정말 요양 생활을 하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빛을 구했고 그 기도 중에 건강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섬에서, 이탈리아 그 섬에서 배를 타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너무나 눈물이 막 쏟아지면서 감격한 게 뭐냐면 내가 죽어서 시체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살아서 나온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글을 하나 썼습니다. 그게 뭐예요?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님이죠. 그 삼백칠십구 장 삼 절에 보면 후렴의 이름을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인생에 병이 올 때도 있고요, 문제가 있을 때도 있고 죄가 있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뭐예요? 교회 안에서 죄를 사해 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뜰 안에서 늘 기도의 등불을 밝히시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가 뭐 하냐 그랬을 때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나와서 우리가 만민이 기도하는 이전에서 옛날 엘리 제사장 시절에요. 불이 그래도 켜져 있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제사장 중에 좀 시원찮은 제사장이 누구냐면 엘리 제사장. 나이가 아흔여덟인데 이 양반이 성막 문설주 곁에 어떻게 하고 있냐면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의자를 놓고 이렇게 걸터 앉아 있는데 배가 이만하게 나와가지고서는 성막 문설주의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앉아 있어요. 제사장이라고 이제 성막 당번을 하고 있는 거죠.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그 성전 문 앞에 나와갖고서는 간절히 얼굴이 붉어져 갖고 기도합니다. 그러니 제사장이 그걸 보면서 뭐라 그랬어요? 야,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그 포도주 끊어라. 그런 말을 합니다. 아니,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얼굴이 시뻘개지도록 기도하는데 와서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말이 뭐냐면 포도주 끊으라는 거야. 왜 대낮부터 낮술에 취해갖고 있냐는 거야. 아마 열이면 아홉은 그 말 듣고 시험에 들었을 거야. 야, 이게 제사장이냐 이제. 저 어떻게 의자에 앉아있는 것도 꼴보기 싫지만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는 안 해주지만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냐. 아홉 사람이 다 실망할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 한나는요, 한 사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엘리 제사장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주여, 나 그런 사람 아닙니다. 나 마음이 슬픈 여자입니다. 나 독주를 마시거나 포도주를 마신 거 아닙니다. 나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토했습니다. 하나님하고 나 지금 통하는 중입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이어지는 말이 뭡니까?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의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기를 내가 원한다. 그랬습니다. 그래도 제사장이라고 네가 기도한 그 내용이 하나님이 다 들으시기로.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 아시지만 그 기도 결과 사무엘이 이 땅에 출생하게 된 줄을 믿습니다. 애가 없어서 온갖 모욕과 생산과 번성이 안 되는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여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제사장의 말을 믿고 따르는 이 속에 오늘도 응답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며 그 문제를 해결받는, 어둠의 사람이 와서 빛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전인 줄을 믿습니다. 모세 시대에도요, 성막에 모세가 나가서 기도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 보면 무슨 기도를 했냐면 갑자기 이 누이 미리암 누나가 문둥병에 걸려서 죽게 돼서 죄를 지었고 병에 들었습니다. 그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정말 자기를 모독하고 업신여겼지만 누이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미리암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여러분 문제도 해결되고요. 닫혔던 문들 태를 여시고 생산도 허락해 주시고요. 몹쓸 병에 걸렸던 사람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죄 사함도 허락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그랬을 때요, 등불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께서 노, 그 놋이 돼서 땅에 깊숙이 박혀서 끝까지 녹슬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신다면요, 등불이 되셔서 꺼지지 않고 오늘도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교회들로 하여금 깨어 기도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이 규례를 지켜라. 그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다 성소에서 하나님의 귀한 기도의 제사장으로 사역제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한 것처럼, 여러분 다 허물이 많아요. 저도 허물이 많고 여러분들도 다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꺼지지 않도록 원하시는 한 가지는 뭐예요? 오늘도 넌 나와서 등불을 간검해라. 보살펴라. 앞뒤가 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기도의 등불을 잘 보살피라고 하는 사명을 주신 줄을 믿습니다. 이제 출애굽기 이십팔 장으로 넘어가면요, 아론과 그 자식들에 대한 이름이 쭉 나옵니다. 나답, 아비후, 엘리에셀, 이다말, 이런 사람들이 다 나옵니다. 이들이 다 누구예요? 하나님의 교회 안에 귀하게 쓰임받는 기도의 제사장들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한 주간을 지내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우리 집에 기도의 제사장으로 세워주셨다, 그렇게 믿으시고 조속으로 등불을 잘 관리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 안에 모든 어두움들이 물러가게 될 것이고, 죄가 사함받게 될 것이고, 병이 고침받게 될 것이고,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자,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백이십사 장을.